수도권에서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여행지가 있다고 합니다. 뚜벅이로 다녀왔고 여행지 200% 즐길 수 있는 체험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중간에 여행 비용과 대중교통 시간 정보도 참고해주세요. 오늘 여행지를 탐방하기 위해서 화성시로 가볼게요. 10번 출구로 나와서 1002번 버스를 탑승해야 합니다. 사당역에서 출발하는 시간입니다. 도착 시간이 불규칙하여 비어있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전곡항 출발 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뒤에 사당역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핸드폰에 버스 앱을 설치하셔서 실시간으로 버스 상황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버스 시간보다 미리 나와서 대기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환승입니다.
충전기 있네요. 목적지까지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서울 도심을 달리다 보면 바다가 보이는 전곡항에 도착합니다. 마지막 종점인 전곡항에서 하차할게요.
감사합니다.
약 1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집으로 갈 때도 똑같이 1002번 버스 타시면 돼요. 수원역에서 출발하는 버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조금 더 걸어가면 넓은 주차장과 수많은 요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국적인 느낌 나네요. 요트 탑승도 가능하니 날 풀리면 한번 체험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바람이 정말 미치게 붑니다. 멀리 보이는 빨강 등대가 궁금하네요. 한번 탐방 가보겠습니다. 길게 펼쳐진 포장도로를 걸어볼게요. 왼쪽을 보면 바다가 있습니다. 와, 정말 넓게 펼쳐져 있네요. 벤치에 누워 바다를 감상하고 싶었지만 그대로 동태가 될 것 같아서 다음 기회에 누워보겠습니다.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빨간 등대네요. 높이 8.3m로 전곡항에 빛을 내주는 등대입니다. 멀리 풍력 발전기도 보이네요. 바로 옆에 서해랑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쭉 바다 위를 건너서 앞에 보이는 제부도까지 가볼게요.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에 바다를 가깝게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오랜만에 바다 소리 들으니 좋네요. 케이블카와 같이 보면 감성 챙길 수 있습니다. 바닷물 만지니까 바로 감성 사라지네요. 너무 차갑습니다. 언덕길로 올라가야 해요. 평평한 나무 데크길도 있지만 중간에 끊겨 결국 언덕을 올라가야 합니다. 도착을 알려주는 건물이에요. 입장해 보겠습니다. 내부는 깔끔하네요. 케이블카 탑승을 위해 표를 구매해 보겠습니다. 성인 기준 일반석 왕복 19,000원, 크리스탈 캐빈 24,000원입니다. 크리스탈 캐빈은 바닥이 투명유리예요. 저는 크리스탈 선택하겠습니다. 키오스크로도 표 구매 가능해요. 바로 케이블카를 안 타고 주변을 탐방해 보겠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티타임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네요. 저는 카페인 충전을 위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했습니다.
날씨가 추웠지만 저는 얼죽아라 괜찮아요. 이렇게 케이블카 view를 보면서 마실 수도 있습니다. 여유롭게 오셨다면 여기도 한번 들러보세요. 교황이 방한 후 먹었다는 교황빵입니다. 2층 빵집에서 만나볼 수 있고 시식 코너도 있으니 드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층 더 올라오시면 케이블카 타는 곳이 나오는데요. 바로 옆에는 야외로 나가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난간 밖에는 아까 봤던 전곡항과 바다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구경을 하고 이제 탑승하러 가보겠습니다. 운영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10시부터 19시, 주말 공휴일은 9시부터 20시까지입니다. 막상 탑승하려니 조금 설렙니다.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네요.
아, 네.
크기에 압도당해 무서웠습니다. 갑자기 속도가 빨라져서 긴장했네요. 와, 풍경이 정말 미쳤네요. 제가 구매한 탑승권은 이렇게 바닥이 뚫려 있네요. 반대편에서 오는 사람과 눈인사 가능합니다. 옆을 보시면 섬 하나가 있는데요. 누에 형태를 닮아서 누에섬이라고 불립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온통 바다네요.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물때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바닷길도 열립니다. 자차로 오시면 물때 시간표 보고 오셔야 합니다. 에펠탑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영상 뒤에서 보여드리지만 밤에는 조명에 불이 들어옵니다. 탑승 시간은 약 10분 정도 걸리네요. 제부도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덜컹거리니 조심하시고요. 내리시면 아까 사진 찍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계단 위로 올라오시면 푸드코트가 있는데요. 바다 보면서 식사 가능하십니다. 메뉴는 햄버거, 호두과자, 분식, 만두, 국수 등을 팔고 있네요. 식당 옆에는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전시관이 있는데요. 이색적입니다. 빛에 반사된 그림자 모습이 재밌네요. 가볍게 들러서 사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오시면 제부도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순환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배차 간격은 30분이에요. 3시에 출발하겠네요. 미리 버스에 탑승해서 정보 좀 알아보겠습니다. 버스는 공짜니까 사뿐하게 타시면 돼요. 제부 승강장에서 출발하여 총 6곳에서 하차할 수 있습니다. 각 정거장마다 버스 시간표입니다. 버스를 타면 기사님께서 직접 DJ까지 해주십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차량은 제부도로 한 바퀴 도는 시간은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또 소중한 우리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케이블카를 타고 또 셔틀버스를 탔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아주 심하죠. 네, 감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도 챙겨주시는 sweet한 남자십니다. 저는 첫 번째 정류장 선착장에서 하차할게요. 하차 안하고 기사님의 센스 있는 설명 들으면서 버스 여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차하고 조금 걸어가시면 제부도 대표 포토존 빨간 등대가 보입니다. 추억사진 한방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는 바다 낚시터가 있는데요. 현재 보수 공사 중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배가 엄청 흔들거리네요. 여기는 다리 모양이 제비꼬리를 닮아 불러진 제비꼬리 다리입니다. 한번 탐방 가볼게요. 걷다가 옆을 보시면 광활한 바다를 보실 수 있습니다. 더 멀리 보고 싶으시면 망원경으로 슥 보셔도 됩니다. 여기는 서서 의자인데요. 의자에 앉아서 앞에 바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앉으면 여유롭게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사진도 찍을 수 있고 건강도 챙겨주네요. 발지압거리도 있습니다. 요즘 피로감을 많이 느껴서 체험 한번 해볼게요. 몇 걸음 걸어갔는데 아파서 정신이 번쩍 듭니다. 윽소리 저절로 나는 지압이네요. 빠르게 도주해봅니다. 걷다 보니 다시 육지에 발 디딜 수 있는 출구가 보이네요. 포장된 도로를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카페와 조기구이집이 있고 반대편에는 긴 해변길이 펼쳐집니다. 도로 위에서 바다를 보셔도 괜찮고 모래사장으로 내려가서 해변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모래가 많은 편이 아니라서 편하게 걸을 수 있더라고요. 제부도는 가깝게 바다 보러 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다를 걷다 보니 밥 달라고 배에서 알람이 계속 울리네요. 근처에 조기구이집이 많았지만 저는 메뉴도 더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의점에서 끼니를 해결하겠습니다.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 추운 날 라면은 못 참지 말입니다. 물을 마시고 마지막 목적지 매바위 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해변길을 걷고 밥 먹고 쭉 걸으니까 매바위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제비꼬리길에서 여기까지 도보 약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걷는 거 싫어하시면 순환버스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부도 해수욕장 끝자락에 위치한 매바위가 보입니다. 총 3개의 바위를 볼 수 있고 매를 닮아서 매바위라 불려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바위 같습니다. 멀리 있는 바위는 물때 시간이 안 맞아 볼 수 없네요. 매바위 구경을 하고 갈매기와 교감을 하기 위해 새우깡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봉지를 뜯지도 않았는데 냄새는 어떻게 맡았는지 갈매기가 귀신같이 오더라고요.
저리가 한 명씩 오라고, 한 명씩, 한 명씩. 얘들아, 잠시만 진정하고 한 명씩 와. 너무 무서워.
봉지를 안 뜯으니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가나 싶었는데 응, 네 머리 위에 있어. 결국 강제로 새우깡 뜯겼습니다. 제부도 갈매기 다 모였네요. 엄청난 단합력입니다.
와, 없어, 없어. 맞아, 없어.
새우깡 없으니까 볼일 보러 가네요. 갑작스러운 인기에 정신이 혼미합니다. 매바위 광장에서 다시 케이블카 탑승장으로 가볼게요. 여기서부터는 걷지 마시고 그냥 셔틀버스 타고 탑승장까지 가시는 거 추천해요. 계속 같은 풍경이라 조금 지루합니다. 걷는 거 좋아하시면 저처럼 계속 걸으시면 됩니다. 지금 캠핑장 입구니까 승강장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매바위 광장에서 도보 약 25분 정도 걸리네요. 아직 노을질 시간이 안 돼서 옥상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포토존이 있네요. 이런 구도로 사진을 찍는 것 같습니다. 1층에는 핑크핑크한 카페도 있네요. 시간이 조금 여유로우시면 여기서 티타임 해도 되겠네요. 노을질 시간이 돼서 케이블카를 탑승해 보겠습니다. 모니터에 해지는 시간이 나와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56분인데 4, 5.
해 지는 시간이 56분이므로 6에서 7분 전에 탑승하면 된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살짝 설레네요. 탑승해 보겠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네요. 와, 풍경 미쳤네요. 구름 때문에 조금 가려졌지만 그래도 최고네요. 서해바다라 그런지 노을이 이쁩니다. 수도권에서 넓게 노을을 볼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는 것 같네요. 밖으로 나가면 야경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슬슬 어두워져 조명에 불이 들어왔네요. 동절기 기준 18시가 지나면 이렇게 야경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 노을이 질 때 요트 체험해도 괜찮겠네요. 노을 맛집입니다. 풍경 감상도 좋지만 버스는 놓칠 수 없습니다. 1002번 버스 탑승할게요. 전곡항에서 출발하는 시간입니다.
승차입니다.
18시 30분 정확히 출발하네요. 서해랑 케이블카를 타봤는데 가격이 조금 비쌌지만 수도권에서 가깝게 노을 풍경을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자차로 드라이브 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대중교통으로 가는 여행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